이번 시간엔 무술일, 임술시, 계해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술 이제 뭐가 합니까? 괴강이죠. 임술 백호입니다. 이제 괴강 백호가 있고요. 뭐 술술은 이제 화개살이죠. 술술은 화개살이 두 개 있고, 또 이 술토가 화토의 고장입니다. 이제 고장을 두 개 갖고 있네요. 이제 고장 두 개 갖고 있고, 백호 괴강 하면 이제 토극수 이렇게 하죠. 이것도 이제 토극수 되죠. 정임합으로 또 끌어 당깁니다. 이렇게 당기니까 임수가 지금 거의 뭐라 그럴까, 죽어간다 그럴까요? 임수가 거의 죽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 사주라면 이 부인이 이 시가 이제 이게 시상 편재지만 뭐 꼭 정재라만이 꼭 처가 아닙니다. 정재 없으면 편재도 부인으로 보는데, 이게 토극수에다 괴강 백호에 저게 토극수를 받는데 시에서 시상 편재니까 추명가대로 백년해로하기 힘들다. 근데 이제 문제는 저 임수가 술토의 극을 받고요. 정임 합하죠. 토극수 받죠. 임수로 볼 때 무토는 또 편관입니다. 무지막지하게 편관이 괴강살로 와서 치니까 처의 흉사, 이게 상당히 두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여러분이 좀 주의하시고, 저렇게 하면 어차피 천간에 저렇게 투출됐으니까 결혼을 할 겁니다. 근데 시형제, 여기로 볼 때는요, 여기로 볼 땐 이게 남편이고 다 시형제입니다. 이게 시형제들이 나를 그냥 무지막지 공격하니까 임수가 갈 데가 없으면 극한 선택을 할까, 극한적인 선택을 할까, 그게 참 보면 두렵다 이렇게 봐집니다. 예, 그거 한번 여러분이 잘 좀 설명하셔갖고 저런 사주가 되면 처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을 좀 많이 쓰셔야 되고, 연애할 때도 이제 심한 행동이나 심한 말은 여자 앞에서 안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한번 좀 그 주의하시고, 그 다음에 신자진생으로 보면 이제 진이 화개살입니다. 근데 이게 술이 뭐 진술충인데 뭘 맞냐면 월살이 됩니다. 월살. 그래서 일시가 월살이면 추명가에도 나오죠. 장자가 건각이다. 건각이라는 얘기는 다리를 전다 그 얘기죠. 그래서 월살이 저렇게 나란히 앉았을 때는 장자가 다리에 좀 문제가 생긴다. 이제 거의 아마 맞을 겁니다. 추명가는 거의 다 맞는 것이 대부분 많이 집어놨으니까. 거기다가 이제 신유술생 같으면 신자진 이제 빼고요. 신유술생 같으면 추인술 그잖아요. 이게 인술, 이게 전부 극각살입니다. 그럼 이제 가정궁에 극각살이 이게 나란히 앉았는데 그것도 괴강, 백호랑 극각살이 이렇게 나란히 앉았습니다. 그러면 가정에 본인도 있고 처자가 다리에, 또 나이 들면 관절염, 신경통 이런 쪽에 퇴행성 뭐 이런 것 쪽에 문제가 된다 이렇게 봅니다. 가정궁에 저렇게 있으면 신유술생 같으면 특히 주의하셔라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일시가 괴강백호면서 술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천라지망살 할 때 천라잖아요. 천라. 천라지망살이 이렇게 진치고 있으니까 그것도 구금감금 할 수 있잖아요. 특히 그리고 이게 재니까 재가 또 궁겁 쟁제도 되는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돈과 여자로 인해서 천라지망살이 될 수 있으니까 돈과 여자로 인해서 또 자칫하면 법망에 걸려갖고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그것도 한번 잘 보시고, 이런 직업은 거의 전번에도 얘기했죠. 천라지망살에 괴강백호니까 법조계나 형법계나 아니면 의업 쪽으로 가셔야지 그런 나쁜 기운을 많이 면할 수 있다. 전번에도 그 얘기를 몇 번 했습니다. 그 여러분이 한번 잘 좀 보시고, 여자 사주 같으면 가녀지동 위아래가 똑같은데 또 술까지 있잖아요. 너무 심각하죠. 여자 사주라면 아주 심각하다 이렇게 보고, 이게 이렇게 진을 딱 치고 있으니까 목이 와도 남편이 와도 남편의 입장에서 볼 땐 여자 여자 여자, 그러니까 와도 딴 여자한테 가기가 쉽죠. 그래서 뭐 묘월이다 그러면 또 이렇게 가면 가고, 인이다 그러면 또 인월이다 그러면 인술 또 화국으로 가고 이러니까 여자 사주라면 좀 고독하지 않느냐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여러분이 판단을 잘 좀 한번 내려보시고, 아까 얘기한 대로 다시 한번 처의 흉사라든지 여자 관계 맺으실 때 항상 조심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봅니다. 자, 임술은 이 정도로 하고요. 이제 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해.
계해는 이제 무계 합하죠. 무계합. 무계합. 이제 합되죠. 합화가 돼야 되는데 계수도 힘이 있고요. 무술도 힘이 있어서 그렇게 합화가 아주 쉽게 되지는 않습니다. 합이 되려면 한쪽이 좀 약해서 끌어당기든지 뭐 끌려가든지 해야 되는데 둘이가 다 뿌리가 있다 보면 무계합은 하는데 합화는 이게 합화가 이제 화죠. 무계합화인데 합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합이 불화다. 합은 하는데 화는 안 한다는 얘기예요. 지금 요걸 만들기 힘들다는 얘기죠. 합만 한다는 얘기죠. 합만. 그 만약에 이게 합화가 되면 무계 합해서 해수로 갑니다. 무가 이제 그래서 해까지 가면 무로 볼 때, 무로 볼 때 해는 무슨 궁입니까? 절궁입니다. 절궁. 이걸 이제 합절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합사, 합절 이렇게 절궁을 가는데 무술이 있어갖고 뿌리가 튼튼하고 개강이라 잘 합해서 절궁 들어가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보고, 일단 술에 천문살이 있죠. 술에 천문살이 있다. 철라 지망살도 있다. 이렇게 한번 여러분이 보시면 좋겠고요. 무토가 저 해수에 가면 이제 절궁인데, 또 겁살도 되죠. 겁살, 철라 지망살도 됩니다. 그런데 일단 여러분 보시면 재와 합해서 내가 뿌리가 있잖아요. 여기도 뿌리 있고 신앙재앙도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주 전체를 봐야 되겠지만 일단 일지를 보면 부자일 수도 있다. 왜입니까? 신앙재앙이 또 재가 나랑 또 재를 취하라고 그랬고 재가 또 나한테 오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가정궁이니까 이게 이제 부인입니다. 그러니까 부인이 뿌리가 되게 튼튼하게 있으니까 처덕도 있다. 처로 인해서 또 돈도 벌 수 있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무술이 신강하니까 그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신강하니까 그렇게 해석합니다. 사주 연월에 만약에 화토가 많다. 그래서 엄청 신강하면 이제 제가 약해지는 거죠. 그거는 이제 제가 약해지는 거죠. 근데 만약에 내가 신강하고 제가 약한데 만약에 이게 해자축이다 이렇게 왔을 때도 있고요. 예. 또 만약 해자축 말고 자, 신유술. 신유술 이렇게 오면 요게 뭐가 됩니까? 이제 고진살이 됩니다. 고진살. 그러니까 호래비살이 되는 거죠. 호래비. 예.
호라비살이라고 하고, 또는 뭐 혼자 사는 남자 사주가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잘 되면 고진살이 왔다, 뭐 과숙살이 왔다고 무조건 호랍이 되고 과부되는 게 아니고요. 사주 구성을 꼭 보셔야 됩니다. 구성에서 문제가 됐는데 살까지 왔다 그러면 시너지가 좀 더 있는 거지, 무조건 과부살 왔다고 뭐 혼자 산다. 이게 궁합 보러 오면 가끔 과부살 있다 뭐, 아, 과부되는 사주, 뭐 고진살, 호래비 사주다 이렇게 하는데 꼭 그거로만 보시면 안 되고요. 살은 음양오행보다 이 작용력이 한참 떨어집니다. 음양오행이 우선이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도 만약에 화토가 많으면 엄청 심각한데 뭐 제가 죽게 생겼는데 무슨 고진살이 왔다 하면 아, 조금 혼자 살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무조건 고진살 있다고 혼자 산다고 생각하시면 좀 안 될 것 같습니다. 그거 한번 좀 보시고, 계해니까 남자라면 해수가 지살역마의 돈이니까 해외 무역 또는 뭐 해외를 자주 간다 이렇게 보고, 재와 합했는데 이게 지살역마다 그러면 이제 외국인 여자 만날 수 있다, 다문화 가정도 만들 수 있다, 뭐 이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국제적인 여성 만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술에 천문살이 저렇게 왔으니까 의사 약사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봅니다. 의사 약사 해도 좋겠다. 그래도 이제 돈을 좀 벌 수가 있겠죠. 여자 사주면 좀 강하고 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술에 천문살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인월이라든지 묘월 있으면 인해, 인술, 묘술 이렇게 해갖고 좋은 남자 만날 수도 있겠다. 길연, 좋은 인연도 될 수 있겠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술일, 임술시, 계해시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습니다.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